이게 이제 일 냈는데 지금 오늘 아우 어휴 일 냈는데요. 야, 사체 잡아버렸다. 이제 큰일 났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 들어봐라. 44 나오네. 44. 야, 44 나옵니다. 44. 44. 44 한수합니다. 44. 야, 오늘 허리급. 네, 35 조금 넘네요. 네. 자, 한수 더 합니다. 잉어 죽입니다. 없어요, 없어.
잉어 쭈레기네요. 예, 잉어 들어왔어. 예, 입질이, 예. 고기 좋죠? 예. 일단은 고기 31하고 그런 것들은 지금 방생했잖아요. 그죠? 방생했고 8치 두 마리는 일단 보내주겠습니다. 이게 8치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흙 묻지마. 8치 두 마리는 일단 보내주고. 야, 이거 고기 좋죠? 보십시오. 예, 8치 두 마리는 보여주고. 아, 미안하다. 야, 예. 가라. 그래. 네, 미안하다. 오래 담가나가 미안하다. 야, 보내줘야지. 예. 예. 요 앞에 또 먹이 있다고 물지 말고, 야들아. 멀리 가라. 저 깊은 데로 가라. 깊은 데로. 지금 뜰채로 떴어요, 지금 방금. <laughs> 잉어 쪼레기가 산란 붙어가지고 지금. 야, 요런 게 붕어가. <laughs> 어제 1박은 진행했는데요. 어제 라이브 할 때 어제 한 마리 걸긴 걸었었는데 빠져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 그거 한 마리 잡았으면 그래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라이브에서. 아이고. 야, 여기 또 좌대가지고 저 들어가면 좋은데. 야, 쓰레기가 어마무시하네. 우산이고 뭐고 다 버리고 갔네. 여기가 제 자리보다도 더 훨씬 낫네. 그죠? 여기 좌대 있으면 물에 들어가가지고 하시면 되겠다. 예, 여기, 와, 멋지네, 여기. 예, 포인트 멋지네. 괜찮네.
물이 조금 불었습니다. 예. 좌대가 표시를 해놨는데 물이 조금 불었어요. 네, 어이구. 여기면 산란 붙겠네. 들어오면. 위에 보십시오. 저 위에. 야, 뭐 괜찮은데? 바닥이 그런데 좀 지저분합니다. 보시면. 여기 장박하시던 선배님 철수하셨네. 여기도 포인트가 괜찮습니다. 네, 이쪽 포인트 지금 자리 비었네. 네, 여기 포인트 원래 그 3월 한 6, 7일에 들어오신 분 계셨는데 오래 하셨는데 철수하셨네요. 여기에도 고기 나왔어요. 여기 포인트 좋습니다. 네, 여기 철수하셨네 다. 넘겨치면 뭐. 예. 붕어가 죽었다. 붕어가 한 마리 여기 있네요. 예. 여기도 포인트 좋습니다. 자리 있습니다. 오십시오. 예. 오늘 만약에 1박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쪽으로 오십시오. 예, 지금 여기 포인트 괜찮습니다. 여기 자리가 났어요. 예. 예, 여기서 딱 둘러치시면은, 예, 됩니다. 제가 만약에 한다면 좌대가 있는 분이라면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예, 여기에서 쫙 이렇게 둘러치시면 되죠. 여기에서 이렇게 둘러치면 되죠. 이렇게. 예, 멋지네. 예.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지금 어제는 올 옥수수 끼워놨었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지렁이를 한 4대 넣었습니다. 네, 지렁이가 지금 제가 많이 사왔어요, 원래는. 근데 블루길 살치가 많아가지고 지렁이를 지금 안 쓰고 있는데, 오늘은 그래도 낮에 지렁이가 그래도 빠를 것 같아서, 네, 지렁이를 좀 구입해 왔습니다. 네. 바람 부니까 또 좋습니다. 야, 바람 부니까 또 살랑살랑. 이야, 나온다. 이야.
으아, 그렇지. 야, 이게 외천입니다. 야, 이게 외천이지. 야, 37, 8은 돼 보입니다. 그렇지. 지렁이 나왔습니다. 야, 붙었다. 이게 또 라이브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이거 34네. 얼마 안 되네. 그죠? 34입니다. 34. 야, 고기 붙었네. 빨리 보겠습니다. 이건 지렁이 게 나왔는데. 좋았어요. 또 왔어요. 우와, 저 붙었다. 딱 또 돼. 이야, 이거 뭐 난리 났네. 요거는 아까보다 좀 커 보이는데. 예. 야, 이거 하려고 지금. 야, 이건 35입니다. 35. 그죠? 야, 빵 굵죠? 예. 야, 입질, 입질, 정면 입질, 입질. 야, 붙었다, 붙었어. 이야, 우와. 이야. 이것도 허리급 되죠? 야, 허리급 됩니다. 요거는, 아, 요것도 35네. 네, 요것도 35. 이거 하려고 3월 2일부터 버텼는데, 야, 이거 철수할 때 돼갖고 이렇게 뭐야, 너. <laughs> 이거 뭐, 교통사고 났습니다. 교통사고. <laughs> 예, 챔질할 때 살치가 있어가지고 교통사고 났네요, 지금. 겁나게 땡겼네요. 아이고. 아, 낚시 재밌네요. 네. 야, 뭐, 예. 낚시 이렇게 따문따문 나와주니까 되게 재밌네요, 진짜. 예. 야, 근데 이틀을 제가 꽝 치지 않았습니까? 낮낚시 이렇게 똑같이 진행했는데. 어제는 그렇게 막 30분 연장 연장 해가지고 있어도 안 나오더니, 오늘은 이렇게 쉽게 또 고기가 나와버리니, 참 사람 환장할 노릇 아닙니까? 예. 입질. 으아! 이런.
야, 왜 저 빠지지? 야, 바늘 이거 안 되겠는데요? 지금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여기 지금 48대. 예, 여기 48대거든요. 독야 48대고, 그 다음 정면 아까 전에 한 대 나왔고, 옥수수에. 그 오른쪽이, 이쪽이 수심이 미터고 이쪽이 수심이 70입니다. 그러니까 나던 대로 지금 올라탔어요, 야들이 지금. 예. 44 뭐 이래 나온 것도 이쪽이었는데, 수심등이 메다였는데, 지금은 약간 여기가 수심층이 턱어리입니다. 턱어리. 이쪽이 올라타는 약간 요런데, 여기 지금 수심층이 여기 낮아요. 그래서 지금 올라탔습니다, 지금. 이거 크다. 야, 이 바람이 크부는데도 입질을 잡아냈습니다, 제가. 아우. 자, 야, 최고 좋죠. 멋있습니다. 예. 왠지 요거는 좀 안 나오더라. 그죠? 요거는 37입니다. 37. 야, 사이즈 점점 좋아집니다. 야, 이거 오늘 큰일 났네. 왜 너는 집에 못 가나? 지금 이것 같은 경우에는 원봉돌입니다. 원봉돌 채비. 네, 원봉돌 채비에 지금 목줄 한 뼘 정도 주고 있고요. 지렁입니다. 지금 청태가 딸려오죠. 네. 바닥이 지저분하다는 소리고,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는 히든 진데 요게 4.2g 짜리입니다. 예, 요거에 원봉돌, 예, 이렇게 채비 쓰고 있습니다. 야, 붕어가 이런 게 나와. 야, 이런 게 나오네 갑자기. 방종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네, 밤낚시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뭐 일단은 한번 내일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